겨울만 되면 무릎 지옥 겨울철 관절염 400년 전 허준의 치료법. 1. 겨울만 되면 무릎이 아픈 할머니. 선조 43년 겨울. 찬바람이 매섭게 부는 날 한 할머니가 지팡이를 짚고 허준을 찾아왔다. 김 할머니 68세였다. 나으리. 무릎이 너무 아파서 걸을 수가 없어요. 허준이 할머니를 살펴보았다. 무릎이 부어있고 만지니 차가웠다. 언제부터 아프셨습니까? 10년 전부터 조금씩 아팠는데 겨울만 되면 참을 수 없이 아파요. 특히 날씨가 추워지면 더 심해집니다. 지금은 어떠십니까? 계단을 못 올라가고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에서 소리가 나고 밤에는 쑤셔서 잠을 못 자요. 허준은 할머니의 무릎을 만져보았다. 무릎이 얼음처럼 차갑고 부어 있었다. 누르니 아파했다. 아이고. 할머니의 며느리가 말했다. 여름에는 좀 괜찮으신데 겨울만 되면 이렇게 심해지십니다. 작년 겨울엔 한 달 내내 누워 계셨어요. 허준은 맥을 짚어보았다. 맥이 약하고 느렸다. 이것은 풍한습비로구나. 찬 기운과 습기가 관절에 들어가 생긴 병이다. 할머니, 이 병은 풍한습비라고 합니다. 찬바람과 습기가 관절에 들어가 생긴 것입니다. 고칠 수 있습니까? 물론입니다. 동의보감에는 겨울철 관절염 치료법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2. 동의보감의 진단 풍한습비. 허준은 동의보감 원고를 펼쳤다. 비증편이었다. 동의보감에는 관절염에 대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허준은 원고를 읽었다. 비증은 풍, 한, 습 세 가지 사기가 관절에 들어가 생긴다. 풍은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아프고 한은 차갑고 통증이 심하며 습은 무겁고 붓는다. 할머니의 경우는 한습이 주된 원인입니다. 찬 기운과 습기가 관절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왜 겨울에 더 심합니까? 겨울은 한의 계절입니다. 추위가 관절에 찬 기운을 더 악화시킵니다. 그래서 겨울에 더 아픈 것입니다. 며느리가 물었다. 그럼 여름에는 괜찮은 이유가 뭡니까? 여름은 더운 기운이 관절을 따뜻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한습이 조금 줄어듭니다. 그럼 따뜻하게 하면 낫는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관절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3. 동의보감의 겨울 관절염 치료법 10가지. 허준은 할머니와 며느리에게 하나씩 설명했다. 첫째, 한습을 몰아내는 약. 가장 먼저 독활기생탕을 처방하겠습니다. 무엇입니까? 관절에 찬 기운과 습기를 몰아내는 약입니다. 독활, 기생, 두충, 우슬. 이런 약재들이 들어갑니다. 효과가 있습니까? 수백 년간 관절염에 써온 명약입니다. 특히 겨울철 관절염에 효과가 좋습니다. 둘째, 관절을 따뜻하게. 무엇보다 관절을 따뜻하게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첫째, 두꺼운 무릎 보호대를 하십시오.
항상 착용하십시오. 둘째, 뜨거운 찜질을 하십시오. 하루 3번 30분씩. 셋째, 쑥뜸을 뜨십시오. 무릎 주변 혈자리에. 셋째, 따뜻한 음식. 음식도 중요합니다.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드셔야 합니다. 허준은 하나씩 설명했다. 생강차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한기를 몰아냅니다. 계피차입니다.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관절을 따뜻하게 합니다. 대추차입니다. 기혈을 보하고 관절에 영양을 공급합니다. 삼계탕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기력을 회복시킵니다. 양고기입니다. 가장 따뜻한 성질의 고기입니다. 우슬차입니다. 무릎 관절의 특효입니다. 두충차입니다. 간과 신을 보하고 관절을 강화합니다. 넷째, 관절에 좋은 음식. 관절 건강에 좋은 음식도 있습니다. 사골국입니다. 뼈를 푹 고아서 드십시오. 관절에 영양을 공급합니다. 도가니탕입니다. 콜라겐이 풍부해 관절 연골을 보호합니다. 토종닭입니다. 콜라겐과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미역 다시마입니다. 뼈와 관절에 좋습니다. 다섯째, 적당한 운동. 아프다고 안 움직이면 더 나빠집니다. 아픈데 운동을요? 적당한 운동은 관절을 강화합니다. 하지만 무리하면 안 됩니다. 어떤 운동이 좋습니까? 가볍게 걷기입니다. 하루 30분. 앉았다 일어나기 10번씩. 다리 들어 올리기 10번씩. 물에서 걷기가 가장 좋습니다. 무릎에 부담이 없습니다. 여섯째, 체중 관리. 체중이 많이 나가면 무릎에 부담이 됩니다. 조금 줄이십시오. 일곱째, 찬 것 피하기. 절대로 찬물에 손발을 담그지 마십시오. 찬 음식도 피하십시오. 냉면, 빙수, 아이스크림. 찬바람 쐬지 마십시오. 외출할 때 따뜻하게 입으십시오. 여덟째, 습기 피하기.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외출을 삼가십시오. 집안도 습하지 않게 하십시오. 아홉째, 무릎 보호. 쪼그려 앉지 마십시오. 무거운 것 들지 마십시오. 계단 오르내리기 줄이십시오. 열째, 긍정적인 마음. 통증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나아질 것이라 믿으십시오. 4. 겨울철 관절 보온법. 며느리가 물었다. 나으리, 구체적으로 어떻게 따뜻하게 해야 합니까? 보온법 1. 무릎 보호대. 두꺼운 털 무릎 보호대를 24시간 착용하십시오. 잘 때도요? 네, 특히 잘 때가 중요합니다. 밤에 더 차가워집니다. 보온법 2. 핫팩 찜질. 하루 3번 30분씩 뜨거운 찜질을 하십시오. 아침 일어나서 점심 후 자기 전. 너무 뜨거우면 화상 입으니 주의하십시오. 보온법 3. 쑥뜸. 무릎 주변 혈자리에 쑥뜸을 뜨십시오. 어느 혈자리입니까? 슬안, 양릉천, 음릉천, 족삼리. 한의원에서 뜸 치료를 받으시거나 집에서 따뜻한 찜질을 하십시오.
보온법 4. 따뜻한 물 담그기. 저녁에 따뜻한 물에 무릎을 담그십시오. 온도는 40도 정도 20분씩. 생강 쑥을 넣으면 더 좋습니다. 보온법 5. 내복 필수. 내복을 여러 겹 입으십시오. 특히 무릎, 허리, 배를 따뜻하게 하십시오. 5. 첫 달의 변화. 김 할머니는 집으로 돌아갔다. 며느리는 허준의 조언을 실천했다. 매일 루틴. 아침. 마이너스 독활기생탕 복용. 마이너스 생강차 한 잔. 마이너스 무릎 핫팩 찜질 30분. 마이너스 가벼운 무릎 운동. 점심. 마이너스 사골국 한 그릇. 마이너스 따뜻한 식사. 마이너스 우슬차 한 잔. 저녁. 마이너스 가벼운 저녁. 마이너스 대추차. 마이너스 무릎 핫팩 찜질 30분. 마이너스 따뜻한 물에 무릎 담그기. 하루 종일. 마이너스 두꺼운 무릎 보호대 착용. 마이너스 내복 여러 겹. 마이너스 따뜻하게 입기. 첫 주. 큰 변화는 없었다. 여전히 아팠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어머님, 조금만 참으세요. 나아지실 거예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며느리의 정성이 고마웠다. 2주 후. 조금씩 변화가 느껴졌다. 통증이 조금 줄었다. 며느리야, 오늘은 조금 덜 아픈 것 같아. 정말요? 다행이에요. 한 개월 후. 확실히 좋아졌다. 계단을 조금 오를 수 있었다. 물론 천천히 조심스럽게. 그리고 밤에 잠을 잘 수 있었다. 예전엔 무릎이 쑤셔서 잠을 못 잤는데. 할머니는 허준을 다시 찾아갔다. 이번엔 지팡이 없이 왔다. 나으리 많이 좋아졌습니다. 허준은 무릎을 만져보았다. 예전보다 따뜻했다. 부기도 많이 빠졌다. 다행입니다. 하지만 아직 완전하지 않습니다. 겨울 내내 계속하십시오. 6. 겨울을 이기는 음식. 2개월째 할머니가 물었다. 나으리, 겨울에 특히 먹으면 좋은 음식이 있습니까? 허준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겨울 보양식 10가지. 1. 양고기 최고. 가장 따뜻한 성질의 고기입니다. 양고기 전골, 양고기 구이. 일주일에 2-3번. 몸을 따뜻하게 하고 관절을 보합니다. 2. 삼계탕. 여름만 먹는 게 아닙니다. 겨울에도 좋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기력을 회복시킵니다. 3. 사골국. 뼈를 24시간 푹 고아서 관절에 영양을 공급합니다. 매일 한 그릇씩. 4. 도가니탕. 소무릎 연골입니다. 콜라겐이 풍부해 관절 연골을 보호합니다. 5. 꼬리곰탕. 속꼬리를 푹 고아서 콜라겐 단백질 풍부. 6. 생강차. 몸을 따뜻하게 하는 최고의 차. 하루 3잔. 7. 계피차. 혈액순환을 좋게 합니다. 생강, 계피, 대추 함께 끓이면 최고.
8. 우슬차. 무릎에 특효. 우슬을 끓여 차로 마시기. 하루 2-3잔. 9. 두충차. 간신 보강. 관절과 뼈를 튼튼하게. 10. 검은 콩차. 신장을 보하고 관절을 강화합니다. 7. 겨울을 이긴 할머니. 겨울이 다 지나갔다. 3개월이 지났다. 김 할머니는 놀랍게 좋아져 있었다. 변화. 1. 통증이 80% 감소했다. 2. 계단을 오를 수 있었다. 3. 앉았다 일어나기가 수월했다. 4. 무릎에서 소리가 안 났다. 5. 밤에 푹 잤다. 6. 지팡이 없이 걸었다. 7. 무릎이 따뜻했다. 며느리가 감격에 눈물을 흘렸다. 어머님 정말 많이 좋아지셨어요. 다 내 덕분이야. 매일 약 다리고 찜질해주고 음식 챙겨주고 어머님이 잘 따라주셔서요. 할머니는 허준을 찾아갔다. 활기찬 모습이었다. 나으리 이번 겨울을 이겼습니다. 허준은 환하게 웃었다. 축하드립니다. 작년 겨울과 비교하면 어떠십니까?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작년엔 한 달 내내 누워 있었는데 올해는 활동할 수 있었어요. 잘하셨습니다. 하지만 내년 겨울도 대비하셔야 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여름에도 관절 관리를 계속하십시오. 그러면 내년 겨울은 더 편할 것입니다. 8. 봄, 여름, 가을 관리법. 허준은 계절별 관리법을 알려주었다. 봄 관리 3-5월. 봄은 바람이 많은 계절입니다. 풍을 조심하십시오. 바람 쐬지 마십시오. 특히 무릎에 바람 맞지 않게 봄나물을 많이 드십시오. 미나리, 냉이, 달래. 여름 관리 6-8월. 여름은 관절이 가장 편한 계절입니다. 하지만 방심하면 안 됩니다. 에어컨 바람 직접 쐬지 마십시오. 찬물에 무릎 담그지 마십시오. 수영이 좋습니다. 관절에 부담 없이 운동. 여름에도 따뜻한 음식 드십시오. 가을 관리 9-11월. 가을은 건조한 계절입니다. 관절도 건조해집니다. 보습을 신경 쓰십시오. 관절 주변 피부가 건조하지 않게 가을 보양을 시작하십시오. 겨울 대비 배, 도라지 같은 가을 음식 드십시오. 겨울 대비 11월부터 미리 준비하십시오. 내복 준비, 무릎 보호대 준비. 보양식 시작 양고기, 사골국, 독활기생탕 미리 복용. 그러면 겨울이 한결 편합니다. 9. 10년 후에도 건강한 무릎. 허준은 마지막 조언을 했다. 할머니, 10년 후에도 건강한 무릎을 유지하려면 이것을 지키십시오. 평생 관절 건강 10계명. 1. 항상 따뜻하게. 겨울만이 아닙니다.
사계절 무릎을 따뜻하게 하십시오. 2. 체중 관리. 무릎에 부담 안 가게 적정 체중 유지. 3. 적당한 운동. 매일 걷기 30분. 평생. 4. 쪼그려 앉기 금지. 쪼그려 앉으면 무릎이 망가집니다. 5. 보양식 꾸준히. 사골국 우슬차 꾸준히 드십시오. 6. 무거운 것 들지 않기. 무릎에 부담 주지 마십시오. 7. 계단 주의. 계단은 천천히 조심스럽게. 8. 바닥 생활 줄이기. 의자 생활로 바꾸십시오. 9. 정기검진. 1년에 한 번 무릎 검사. 10. 긍정적인 마음. 내 무릎은 건강하다 믿으십시오. 10. 허준의 기록. 그날 밤 허준은 동의보감 원고에 김할머니의 사례를 추가했다. 풍한습비 겨울 관절염 치료 사례. 환자 68세 할머니 10년간 관절염 겨울에 심화. 증상 무릎 통증 부종 차갑고 뻣뻣함 계단 못 오름. 진단 풍한습비 마이너스 한습이 주원인. 치료 1. 독활기생탕 복용 겨울 3개월. 2. 관절 보온. 마이너스 무릎 보호대 24시간. 마이너스 핫팩 찜질 하루 3회. 마이너스 쑥뜸 치료. 마이너스 따뜻한 물 담그기. 3. 따뜻한 음식. 마이너스 생강차 계피차 매일. 마이너스 양고기주 2-3회. 마이너스 사골국 매일. 마이너스 우슬차 두충차. 4. 적당한 운동 걷기 30분. 5. 체중 관리. 6. 창건 습기 피하기. 결과 3개월 후 통증 80% 감소. 일상생활 가능. 겨울을 이김. 중요사항. 겨울 관절염은 보온이 가장 중요하다. 약도 중요하지만 24시간 따뜻하게 하는 것이 핵심이다. 특히 밤에 차가워지는 것을 막아야 한다. 며느리의 극진한 정성이 치료에 큰 도움이 되었다. 특별 기록. 관절염은 여름에도 관리해야 한다. 여름에 잘 관리하면 겨울이 편하다. 에어컨 바람을 조심하고 찬물을 피하고 꾸준히 운동해야 한다. 관절염은 평생 관리하는 병이다. 허준은 붓을 내려놓으며 생각했다. 겨울은 노인에게 가장 힘든 계절이다. 특히 관절염 환자에게는 지옥이다. 하지만 잘 관리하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 따뜻함이 최고의 약이다. 에필로그 400년을 이어온 지혜. 400년이 지난 지금도 동의보감의 겨울 관절염 치료법은 유효하다. 현대의학에서도 관절염 관리, 마이너스 보온 최우선, 마이너스 적당한 운동, 마이너스 체중 관리, 마이너스 항염증 음식, 마이너스 물리치료. 허준이 400년 전에 제시한 방법과 똑같다. 특히 따뜻하게 하기는 현대의학에서도 가장 강조한다. 겨울 관절염은 현대 노인의 고질병이다. 하지만 허준의 지혜를 따른다면 겨울을 이겨낼 수 있다. 독자 여러분께 동의보감 겨울 관절염 완벽 가이드.
겨울 관절 보온법 5가지. 1. 무릎 보호대 필수. 마이너스 두꺼운 털 보호대. 마이너스 24시간 착용. 마이너스 잘 때도. 2. 핫팩 찜질. 마이너스 하루 3회. 마이너스 30분씩. 마이너스 아침, 점심 후 자기 전. 3. 쑥뜸. 마이너스 무릎 혈자리. 마이너스 스란 양릉천. 마이너스 족삼리. 4. 따뜻한 물. 마이너스 40도 물. 마이너스 20분 담그기. 마이너스 생강 쑥 넣기. 5. 내복 여러 겹. 마이너스 무릎 허리 배. 마이너스 따뜻하게. 겨울 보양식 10가지. 1. 양고기 최고. 2. 삼계탕. 3. 사골국. 4. 도가니탕. 5. 꼬리곰탕. 6. 생강차. 7. 계피차. 8. 우슬차. 9. 두충차. 10. 검은콩차. 관절 운동 5가지. 1. 걷기 30분. 2. 앉았다 일어나기 10회. 3. 다리 들기 10회. 4. 수영 여름. 5. 물속 걷기 최고. 절대 금물. 찬물. 찬바람. 쪼그려 앉기. 무거운 것 들기. 에어컨 직접 쐬기. 병원 가야 할 때. 마이너스 갑자기 심한 통증. 마이너스 무릎 빨갛게 부음. 마이너스 열남. 마이너스 걸을 수 없음. 마이너스 3개월 이상 지속. 즉시 병원 가세요. 허준의 명언. 겨울은 관절의 적이다. 따뜻함이 최고의 약이다. 여름에 관리하면 겨울이 편하다. 관절염은 평생 관리. 포기하지 마라.